공손추가 물어 가로되 고자가 말하기를, 이제 공손추가 그 고자라고 하는 사람은 맹자의 그 제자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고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저런 시를 읽고 자기의 감상을 얘기했는데 공손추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다시 선생님한테 와서 지금 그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자가 말하기를 소반시는 소인의 시라고 하더이다. 소반이건 개풍이건 뭘 좀 알아야 이거 이 말을. <laughs> 그래서 옆에다가 그 원문 그대로 다 갖다 올려놨습니다. 글자 읽기도 어려워가지고 제가 밑에다 못 가지는 다 똑같이 달아놨죠. 똑같이 달아 뭐 한자 변환만 이렇게 바꾸면 쉽긴 쉬운데 제가 특별히 여기다가 요런 방식으로 <laughs> 달아두었습니다. 하고 그 소리까지만 해놨는데 일단 소반시 일단 전체 읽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해석만 먼저 할까요? 소반은 소인의 시라 하더이다. 그랬더니 맹자왈 무슨 말인고 그랬더니 무슨 말인고 그랬더니 왈 원망, 그 원망하는 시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죠. 그랬더니 맹자왈 고제라 고수지 위시여 참 고루하도다. 고수의 시를 함이여, 시를 읊으며 시를 외미여가 아니라 시를 위하며도 아니고 그죠? 시를 하며라고 할 때 옛날 시라고 하는 것은 뭐다? 시는 그냥 노래 말만 시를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가사로서 풍류를 뜯어가며 악기를 뜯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걸 보통 위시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수의 시를 하미여. 시를 읽고 시를 이해하고 뭐 여기까지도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시를 하며라고 하는 것은 시를 해석하며 이렇게 의역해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유인어 차니 여기에 어떤 사람이 있으니 월나라 사람이, 그런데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월나라 사람이 완궁이 활을 당겨서 쏘아 맞추면, 그죠? 나는, 그죠? 맞추면은 나 스스로 내가 담소히 도지는 하하 웃으면서, 그죠? 웃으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담소하면서 말하는 것은, 도는 말할 도자입니다. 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소원하기 때문이고 서로 간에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이고, 그런데 기형이, 그 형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형이 활을 당겨서 쏘아 맞추면 어떻게 돼요? 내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수니까 떨어뜨릴 숫자니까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친척이기 때문이니, 그죠? 다시 말해서 내 형이 이렇게 되면 어떤 사람을 쏘아 맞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살인하는 거죠. 상대방을 죽이는 겁니다. 아니 형님 그러면 안 됩니다. 저 사람 죽으면은 저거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서로 간에 친척이기 때문이니, 친척이다라는 것도 되고 어떻게 돼? 척자는 가련하게 여긴다, 불쌍히 여긴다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표현하면 될까?
친척, 뭐 친척이다, 친하다, 친하다, 친하기 때문이니 소반시에서 소반시를 쓴 사람이 그 원망하는 그 소반시에 원망한다라고 하는 것은 왜 그런다? 친친이라. 바로 어버이를 친하게 여기기 때문이고 그 친친은 바로 인이니 바로 친친이라고 하는 것은 인이다. 그러한 사람이 바로 어진 정치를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인 개념으로 표현했으니 고이부라 그저 고루하도다 고수의 시를 함이여. 그랬더니만은 자 그랬더니 공손추가 더욱더 그 의심이 나가지고 그랬더니 선생님 그럼 개풍은 어찌해서 원망하지 않습니까? 근데 개풍이라고 하는 시는 또 어떤 건지 대강 일단 알아야 되니까 개풍이라고 하는 시, 아까 그 소반이라고 하는 시는 그 아버지가 제 자식을 내쳤기 때문에 자식이 아버지를 원망하는 시입니다. 근데 그냥 내친 것이 아니라 그 두 가지 설이 있어요. 하나는 그 주나라 주왕, 유왕이 되겠죠. 유왕이 그 미녀 포사로 인해서 그 다음에 다시 자기 나중에 그 왕비를 뭐냐면 포사를 얻게 되는 거죠. 포사를 얻으면서 그 포사를 왕비, 정식 왕비 자리로 올리고 원래 부인은 신땅의 그 공주입니다. 그래서 신후가 되는데요. 이 신후를 내치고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고 신후하고 사이에서 난 그 아들이 누구냐면 태자가 의구입니다. 이 의구의 태자 자리도 뺏고 태자도 쫓아내버려요. 그러니까 어머니를 따라서 신땅으로 돌아갑니다. 가고 그 다음에 그랬던 그 포사 있죠? 그 포사하고 난 그 아들이라고 하는 백복을 태자 자리로 올려요. 그래서 이제 이 쫓겨나가서 두루두루 광야를 헤매면서 의구가 부른 시가, 의가 그 부른 시가 바로 뭐가 되냐면은 그 소반시라라고도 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시를 해석하는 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시는 모시, 다시 말해서 그 모시가 쭉 정리했던 시, 정리하면서 해설을 다른 시를 모시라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시가 그 등장한데 그 중에 또 노나라 쪽에서 그 정리한 게 있습니다. 그걸 노시라라고 하는데 노나라에서는 아니다. 그 대부의 아들이 그 어떤 그 대부 이름을 뭐라고 그랬죠? 그게 맞아. 윤길보. 윤길보라고 하는 사람이 나중에 후처를 얻었는데 그 후처가 자기 아들을 낳고 그 다음에 전처를 쫓아내고 그 다음에 그 아들 이른바 장자도 쫓았을 때 그 아들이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부른 시다. 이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우리가 흔히는 바로 유왕 때 요 얘기를 합니다. 모시설을 따라 가지고 바로 이제 의구의 시라고, 그러니까 의구가 읊은 시라라고 하는데요.
노나라가 어떻게 되죠? 아니에요. 주나라. 주나라의 군주가 유왕 그 앞에서 유려라고 하는데 여왕이 그 먼저 앞서죠. 자, 여왕 때 자, 나라가 굉장히 어지러워지고 나중에 쫓겨서 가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세워지는 것이 선왕이죠. 선왕이 되고 요 사이에 공화정이 들어섭니다. 아직은 그러니까 왕이 저 쫓겨나가지고 그 옆에 변방족, 서융족들한테 쫓겨가지고 가다가 그 죽음을 당하고, 그래서 지금 왕이 계승할 사람이 지금 없기 때문에 이게 아직 나이도 어리고 누구를 할까 하다가 그 두 공이, 두 사람이 그 정치를 같이 의논합니다. 이걸 공화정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사마천 사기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로마 공화정이다라고 하는 것도 그냥 나오는 것이 다 이미 앞에서 있었던 말들입니다. 그걸 가지고 번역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공화정을 하다가 나중에 선왕에게 이제 그 천자의 자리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선왕이 이제 통치를 나름대로 좀 잘 세우려고 노력을 했고, 그 다음에 들어서는 왕이 누구냐면 이름하여서 유왕입니다. 뭐 유왕, 뭐 미녀 포사고 지금 요런 포사고의 사이 때문에 나라가 엉망진창이 돼버리죠. 자, 그러다가 뭐 유왕도 나중에 뭐 죽게 되고, 뭐 심지어 그 이게 누구냐, 결국 나중에 신나라 군주가 아니 내 딸과 나의 외손주를 저자가 그래 해가지고서 나중에 주변국들하고 동맹을 맺어가지고 유왕을 쳐서 쳐내는 거죠. 쳐내면서 등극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평왕입니다. 그 평왕이 바로 누구냐면은 여기 의구예요. 이때 요때부터 공을 세운 사람이 누구냐면 저 진나라 군주입니다. 진나라. 그래서 진나라가 이제 그전에는 진땅, 우리가 요번에 여행 간 쪽이 저기 진나라 함양 땅인데요. 함양 땅 뭐 어쨌든 중국의 그 이 역대 그 왕조들이 주로 도읍지를 쭉 정했던 곳인데, 진나라가 그전 때는 뭐냐면 요 땅이 워낙이나 평야도 있고 산도 적절히 있어가지고 말 먹이기가 참 좋았다 그럽니다. 그리고 특별히도 진나라 사람들이 말을 참 잘 키워가지고 그래서 국가에서 말을 돌보는 그 공치적인 관직을 주다가 나중에 본격적으로 요때 그래서 진나라를 공식적인 바로 공으로, 그죠? 이 뭐죠? 제후국으로 임명이 되는 때가 평왕 때입니다. 요 시기 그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당연히 자식이 아버지로부터 쫓김을 받았기 때문에 대단히 원망하는 시기 때문에 그래서 원망인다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에 개풍이라고 하는 시는 뭐냐? 이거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개풍은 어디에 나오느냐면은 저기 그 패풍에 나오는데, 패나라는 나중에 위나라로 합류되는 나라인데요. 주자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위풍에 포함시킨다라고도 표현했는데, 패풍.
폐풍이라 그러죠. 그 어머니가, 야, 대단한 어머니예요. 아들을 7이나 낳습니다. 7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 전해지는 얘기로는 어쨌든 엄마가 7명의 아들을 낳고 딴 집으로 개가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아들들 다 버리고 다른 집으로 시집을 갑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자식들이 아, 우리가 우리 어머니한테 그 자식을 7이나 낳았는데 우리가 저 어머니 하나도 제대로 모시지를 못해가지고 어머님이 저렇게 가셨구나라고 하면서 원망을 해야 되는데 도리어 원망하지 않은 시입니다. 그게 개풍시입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공손추가 어찌해서 원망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에 대해서 맹자가 개풍은 친지과 소자예요. 그죠? 어버이의 허물이 적은 것이고, 우리가 보면 요즘으로 표현하자면 아니 엄마가 말이야 자식을 7이나 낳고 도망갔는데 그게 허물이 적은 겁니까? 하고 따질 텐데, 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맹자가 이렇게 표현한 것도 참 들어볼 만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왜 집을 나갔을까? 이 문제도 있겠죠. 결국은 누구 문제겠어요? 남편의 문제겠죠. 아버지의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근데 자식들이 아들들이 아버지는 차마 여기서 원망하지는 못했고, 아 우리라도 어머니를 잘 붙잡았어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불효를 했구나라고 하는 그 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소반은 친지과 대자이니 소반시는 어버이의 허물이 큰 것이니 친지과 대의 불원이면 어버이의 허물이 큰데도 원망하지 아니하면 이는 유소에 더욱더 소원해지는 것이고, 어버이의 허물이 소이원 작은데도 원망하지 아니하면 이는 불가기하니 불가기. 불가기라고 할 때 기는요 무슨 글자냐면은 참 이것도 어려운 글자인데 부딪히는데 어디에 붙이면 해안가에 강가에 바위가 있죠. 그럼 파도가 물이 쫙 올려다 바위가 있으면 이게 암초에 해당되잖아요. 그죠? 막 이렇게 해서 딱 부딪혀가지고 물이 탁 튀는 겁니다. 그걸 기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불각이다. 그러니까 부모의 허물이 적은데도 원망한다. 그러면 이거는 가히 뭐예요? 불각이라. 그러니까 가히 부딪힐 수 못하더라. 지금 내가 좀 뭐라고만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더 물이 한번 촥 갔죠. 갔는데 딱 부딪히면 어떻게 돼? 물살이 쫙 소리 나면서 그냥 더 이게 확 덮어 씌우게 되는 거죠. 내가 자식을 잘못해가지고 조금 뭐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식이 어떻게 돼요? <gasps> 눈을 부라리면서 엄마 아빠가 나를 위해서 말해줬는데 하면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부모 입장 돼서 그 자식 뭐라고 하겠어요? 다음부터? 차마 내 자식인데 저거 뭐라고 할 수도 없고 하면 속으로 끙끙, 그걸 불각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부모의 허물이 적은데도 자식이 원망하면 이거는 가히 부모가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이 뜻입니다.
그래서 유소도 불료해요. 더욱더 소원해지는 것도 불효이고 가히 뭐라고 그저 칠 수도 없는 나무랄 수도 없게 만드는 것도 또한 불효야 아니라 불효니라. 공자왈 수는 그 지극히 효도이신저 50이 되도록 사모하였다 한다. 보통 사람들은 나이 50이 되면 어떻게 자기 가족들 처 자식만 그 뭐야 이렇게 끌어안기 바쁜데 부모 생각할 겨를이 어디 있어요, 그죠? <laughs> 그런데 순임금은 그러지 아니했더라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이왕이면은 그 유명한 소반시, 그 다음에 개풍시 한번 쭉 한번 보도록 하죠. 이런 경우 이렇게 자, 시가 좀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이런 걸 통해서 조금 조금씩 익숙해지면 나중에 시 공부하기 참 좋습니다. 보면은 자, 자식의 일곱인데 어머니 마음 하나 이루하지 못했는가라고 하면서 어쨌든 내용 속에 어머니가 개가를 했는데, 그러니까 개가를 했는데 한 것을 나무라지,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한 내용은, 그래서 부모를 원망하는 시라기보다 실은 이 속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어머니에 대한 원망보다도 이렇게 우리를 낳았고 기르느라고 수고롭게 하신 그 어머니를 아버지시여 왜 버리셨는가라고 하는 실은 요 원망이 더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거 가지고서는 뭐 당대 대부들이 뭐예요. 그 첩들을 뭐 이리저리 얻는데 차마 그 우리 아버지에 대해서만은 오로지 한 어머니만을 위해서 정조를 지키라고 <laughs> 얘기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아버지는 원망할 수도 없고 하니까 우리 자식들이 어머니를 제대로 못 해드려서 그게 더 컸겠구나라고 하는 아버지에 대한 원망보다도 자식들을 스스로한테 돌리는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그 다음에 고자와 그 다음에 공손추와 그 다음에 맹자 간의 그 시에 대한 그 평을 한 내용입니다. 이 개풍시, 소반시 관련해서는 시를 평가하는데 아주 그 유명한 아주 오래된 얘기가 되죠.